자르르해요.
양념이 쏙쏙 벨 때까지 푹 삶아낸 족발.
영화 같아요, 영화.
윤기가 짜르르르 흐르는 족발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낸 요게 바로 연매출 십이억을 올리는 주인공 족발입니다.
어우, 족발이 이럴 일인가요?
야들야들 보기만 해도 군침 돌게 만드는 족발은 한 입에 쏙.
그래 보이네요. 엄청나요. 음.
그 맛은 물어보나 마나 대답은 하나입니다.
어, 맛있게 드시네요. 최고, 최고.
얼굴로 말하고 계셔.
매콤달콤한 무채김치와 함께 먹는 요게 또 별미라죠.
음. 채랑 족발이요?
상추에 족발 그리고 무채김치를 올려서 한 입 가득 먹으면 맛있겠다.
음. 음. 여기 사장님, 여기 순댓국하고 막국수 좀 주세요.
사장님, 순댓국이랑 막국수 하나 주세요.
이 조합은 뭐예요?
어, 여기 지금 또 주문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는 족발을 주문하면 순댓국이랑 막국수를 서비스로 줘요.
예?
야,
순댓국과 막국수가 서비스라고요?
말도 안 돼.
족발이 엄청 비싸나요?
서비스라도 정성을 다해 준비하는데요.
어? 많이 들어가는데요?
순대와 돼지 머릿고기를 푸짐하게 담아낸 뚝배기에 국물을 부어 끓여낸 순댓국.
그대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탱글탱글하게 삶아낸 막국수 면에 직접 만든 비법 양념과 각종 채소를 더해 탄생한 막국수까지. 족발을 시키면 모두 나오는데요.
우와. 조합이?
얼큰하게 끓여진 순댓국은 전문 순댓국집 못지않은 비주얼을 자랑하는데요.
야, 이렇게 실해요?
보기만 해도 속이 든든해지네요.
어.
족발에 빠질 수 없는 막국수는 양념이 골고루 배도록 잘 섞어서 한 입에 호로록.
어. 끊지 않고. 너무 맛있게 드신다.
진짜 너무 푸짐하죠. 여기는 순댓국이랑 이렇게 막국수랑 같이 서비스로 나와서 진짜 맛있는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야들야들하면서 요 비계가 그러면서 아우.
맛은 물론 통큰 인심으로 손님들 마음 사로잡은 장사의 신을 만나볼까요?
어우, 사장님 손이 크시네요.
가게 입구에서 분주한 한 사람이 눈에 띕니다.
능숙한 솜씨로 주문과 동시에 재빠르게 족발 한 접시를 완성하는데요. 혹시 이분일까요?
어.
사장님, 혹시 장사이신 맞으세요?
맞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장세신이요?
맞다.
네.
오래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오.
근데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저보다 더 큰 회장님이 계세요.
오잉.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고요?
네, 예.
어, 어디 계세요?
따라오세요.
더 높은 분이라 누구실까요?
<laughs> 예. 저희 어머님이세요. 저희 어머님이랑 아들이랑 십삼 년 동안 지금 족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야, 딱 보니까 알겠네요.
십삼 년째 함께 족발을 삶고 있다는 이 모자가 장사의 신입니다.
완전 닮았어요.
어떻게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네.
처음에는 다섯 평 남짓한 곳에서 배달 장사하다가 또 이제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면서 벌써 십삼 년이 됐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십삼 년 동안 같이 하신 거예요?
네, 예. 제가 족발을 썰고 족발을 이제 갖다 주는 이제 족발 담당.
어, 엄마는 막국수하고 순댓국 서비스 나가는 거.
아, 그거 만드시는 거예요?
예, 예.
오.
족발을 삶는 것부터 썰고 서빙하는 것까지 족발에 관한 건 모두 아들 담당인데요. 어려운 집안 사정으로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했던 족발집 아르바이트 경험은 지금의 족발 장사를 할 수 있는 꿈을 꾸게 했다는데요.
고등학교 때부터.
십삼 년의 노하우가 그대로 담긴 아들의 족발이 완성되면 전라도 전통 음식 비법을 전수받은 어머니가 집에서 해먹던 방식 그대로 순댓국을 끓이는데요.
집에서 했던 방식 그대로요? 집에서 순댓국을요?
돼지머리 고기와 순대를 푸짐하게 담아 들깨가루와 양념장까지 더해 얼큰하게 끓인 순댓국.
와. 아, 아, 어떡해.
보기만 해도 속이 따뜻해지는 어머니의 순댓국이 완성됩니다.
세상에, 아이고야.
순댓국과 함께 나가는 막국수 역시 어머니의 손맛으로 탄생하는데요.
어.
면발이 탱글탱글 쫄깃함이 살아있도록 삶아낸 다음 특제 양념까지 부어주면 막국수가 완성됩니다.
소스는 또 어떤 비법 쓰시나요? 와,
족발에 서비스로 나오는 순댓국과 막국수로 손님들 취향 제대로 저격한 장사의 신.
음. 소스가 뭔가 좀 특별해 보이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요. 뭐 있을 것 같은데.
한 번 먹으면 헤어나올 수 없다는 그 맛에 푹 빠져 단골이 되었다는 손님들.
아, 왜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그렇게 맛있나요?
저렇게 많이 주는데.
음, 맛있다.
<laughs> 그래서 막국수.
자, 그럼 연 매출 십이억 올리는 족발 맛의 비밀을 알아볼까요?
오.
족발은 이런 맛이어야 됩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쫀득쫀득거리는 게 이게 두 가지를 잡을 수 없는데 이 집은 족발에서 부드러우면서 쫀득한 맛이 두 가지 맛이 다 살아있어요.
네, 제가 족발집을 많이 다녀봤는데 이 집만큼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운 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공통적으로 나와요?
쫀득쫀득한 식감에 부드러운 살코기까지 두 가지 맛이 적절하게 어우러졌다는 족발.
야.
그 맛의 결정타를 알아볼까요?
음.
제일 먼저 준비하는 건 바로 주재료인 돼지족입니다.
이거는 일 등급 왕족발이에요.
일 등급?
일단 빛깔부터 신선함이 느껴지는 요 족발. 등급표를 살펴보니 정말 일 등급입니다.
등급이 있군요.
신선한 국내산 족발을 사용하는 건 물론이고요. 족발을 삶기 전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있답니다.
이 뭉쳐있는 핏기를 빼줘야지 잡내가 없어져요.
음.
아무리 좋은 일 등급 왕족발이라고 해도 핏기가 좀 남아있으면 그거 때문에 잡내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핏기를 뽑아내는데 제가 신경 쓰고 있어요.
돼지 특유의 잡냄새를 없애기 위해선 마사지하듯 주물러가며 핏물을 모두 빼주는데요.
어허. 나오네요. 진짜 쭉쭉 나오네요. 네.
깨끗하게 손질한 족발은 이제 십삼 년간 이어온 비법장에 넣고 삶아 맛을 낼 차례입니다. 대파와 팥뿌리, 생강, 양파, 마늘, 배추, 배, 사과, 계피를 넣고 이번엔 웬 나무를 들고 오는데요?
끝없이 들어가요. 끝이 안 나요?
아, 이거 온나무예요.
족발을 삶을 때 온나무를 넣는다고요?
예?
왜죠?
온나무를 이렇게 두어 개 정도만 넣으면은 그 맛의 깊은 맛을 더 내줘요.
오, 막 옷, 옷, 옷을 오르는 건 아닌가요?
네, 안 올라요? 십삼 년 동안 오른 적은 없고요.
어, 네.
온나무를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는 그냥 비율에 맞춰서 적당히 넣고 깊은 맛만 내는데 용도로 쓰고 있어요.
나무.
족발에 깊은 맛을 더하기 위해 온나무를 조금 넣는다는 주인장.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옷은 차가운 성질의 족발을 중화시켜 음식 궁합이 그만이랍니다.
아, 이거 보양식 되는데요?
그런데 이때 장사의 신 모자가 또 무언가 준비합니다.
이거 혹시 아까 그 막국수. 어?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네, 예. 그 갱엿이에요, 갱엿.
족발에 갱엿을 넣는다고요?
세상에. 엿이 들어가요.
설탕 대신에 저희가 갱엿을 넣는데 그 단맛의 풍미도 더 느끼게 되고 윤기도 더 잘잘 흐르게 되고 더 맛있습니다.
아, 아까 그렇더라고요. 반들반들.
약간 코팅한 것처럼.
간장을 넣지 않아도 윤기가 흐르며 갈색 빛깔이 날 수 있었던 건 역시 바로 요 갱엿 덕분인데요.
어우, 이것도 맛있어 보여요. 아, 떡 찍어 먹고 싶다.
설탕 대신 갱엿을 넣어 깔끔한 단맛을 낸다고 합니다.
아이고야.
또 온나무와 갱엿이 어우러져 풍미도 더해진다는데요.
좀 약간 쫀, 쫀득쫀득해지겠네요. 걸쭉하네요.
이렇게 약 세 시간을 끓여주면 완성되는데요. 자, 그럼 꺼내볼까요? 서서히 드러내는 자태, 은은한 갈색 빛깔에 윤기가 짜르르르 흐르는 족발이 완성됐습니다.
아, 그냥 빨리 빼세요.
아, 왜 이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죠?
아, 어, 힘들어.
제대로네요.
와.
양념이 쏙쏙 빼 속은 촉촉하고 겉은 쫄깃함이 살아있는 족발.
야, 오늘
이제 손님상에 나가면 되나 본데요.
우리가 족발을 좋아하나 봐요.